은영낭자 이거랑 이거 받고, 제가 주간캐를 깨는 공략을 파거에 올린 적이 있거든요. 그거대로 한번 깨볼게요. 얼마나 걸리나. 지금이 11시 19분인데 40분 만에는 힘들 것 같기도 하고, 이거랑 같이 깨줘야죠. 몰이가 안 된다고요? 그렇죠. 몰이는 안 되지. 오케이.
경기 시작했습니다.
여기다 도처 던져주고, 여기다 한 방, 여기 한 방. 퇴각을 하면은 다 차있죠, 유령무녀가. 포탈 깨고 바로 와서 팔개무늬 옷감 이거 찍어주고 강시를 잡으러 갑니다. 강시는 보통 여기 이쪽에서도 몰려있는 경우가 있고, 또 어디 몰려있냐면 여기 몰려있을 때 있고, 여기, 그리고 여기랑 여기 정도가 나와요. 크, 잘 모이고요.
경기 시작했습니다.
야, 약한 몹 잡을 때 각속절 개꿀이네.
차가운 얼음처럼.
다 깼죠? 이거 눌러서 강시한테 가서, 아, 강시래. 강시 퀘스트 깨고 다음 거 받고 저승사자 누르고 팔개무늬 옷감 가서 이거 깨고 다음 거 받고 올라가면서 유령 코끼리 찍어주고,
1. 경기 시작했습니다.
하나, 둘, 셋.
벌써 지친 겐가?
다 잡았겠다 이거. 유령 코끼리 가서 유령 코끼리 깨고 수락해서 이무기 받고, 이무기랑 저승사자 같이 깨고, 저승사자 이제 여기서 뭉치는데, 그래서 잘하면 네다섯 부대가 부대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훨씬 더 빨리 깨고. 9단 2억, 아, 저게 총가격 저런 게 있죠? 피파가 뭐 9단 총가격인가? 뭐 그런 거. 키야, 각속절 혼자 다 잡았겠다. 딱 30마리네. 이거를 자, 저승사자 먼저 가서 이거 받고, 다음 거 받고, 다음 거 받고, 이무기 눌러서 이무기 쓰고 수락하고, 이제 다시 걸어 올라오고. 캐봤자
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.
3번 부대, 7번 부대, 2번 부대.
7만. 아, 뭐야, 다 잡았네?
시작했습니다. 악한 것은
다른 분 대답해주다가 늦었는데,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가서 이거를 먼저 깨고 이제 유명계 올릴 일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거 찍고 이거 깨고, 지금 걸린 시간 38분이니까 17분 걸렸네요. 난징 아니고 교토, 도쿄 간 다음에 교토. 아귀는 오른쪽 아래 나와요. 여기에서 뭉쳐 나오거든요. 18분이죠. 29분부터 넝 아귀 다 잡았고, 아귀 바로 포탈 써서 깨고 다음 거 받고 천구 찍어주고 여기서 잡을 거예요. 넝왕.
재밌군. 자, 그럼 해볼까? 3, 2, 1.
여기가 잘 뭉치죠?
시작했습니다.
박토철 보내고 두 방, 두 방, 두 방, 두 방 쪽 정리 다 됐고, 뭐 할 일 남으셨어요? 가서 주무시면 되지. 이거 이제 은영낭자 갔다가 이거 깨고 이거 다음 거 수락하고 <clears throat> 천구 어딨어? 이거로 돌아와서 이거 깨고 다음 거 받아주고 요술사 찍고, 요술사는 여기 나와요. 바로 아래. 노래 틀어줄 거야. 그렇지. 깨고 다음 거 요술사령. 요술사령은 이제 2층 올라가야지 나오죠. 갑자기 알이 개 안 나온다고요?
재밌군.
뭐 그런 날도 있고 이런 날도 있고 그런 거지.
7번 부대, 2번
저기 앞쪽은 천구니까 천구 빼고. 안타깝네요. 자, 30마리 은영낭자한테 가서 이거 깨고 아마쿠사 100마리 그리고 요술사령 이걸로 다시 돌아가서 이거 깨고 다음 거 받고 누에 받고 아마쿠사 잡고 누에 잡고 하면 50분이면 거의 끝나겠는데? 뭐가 이렇게 많냐?
1. 경기 시작했습니다.
7번 부대, 2번 부대.
와.
2번 부대.
벌써 지친 겐가?
반자사 돌리는 용 말고도 있죠. 그 스킬 같은 것도 다 써주는 그런 오토가 요즘에는 많이 있어가지고 사냥이 돼요. 사냥이.
7번 부대. 2번.
퀘스트 끝. 이제 이거는 뭐 내전의 아마쿠사인가 그거 잡아야 되는 거라서
ほらほら、元気出して。
끝났어요.